안녕하세요. 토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달라진 청약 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설명에 따르면 이번 개정안으로 결혼과 출산에 유리한 방향으로 청약 제도가 개편되었습니다. 달라진 청약 제도에 따라 부부의 중복 청약이 가능해지고 신혼부부의 소득 기준이 상향됩니다. 그리고 다자녀 특별 공급을 쓸 수 있는 자녀 수 조건도 완화되며 신생아 임신, 출산 가구에 우선순위를 부여하게 됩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 혼인에 따른 불이익이 해소됩니다. 기존에는 부부 중 한 사람이 결혼 전 청약에 당첨됐거나 주택을 소유한 이력이 있다면 해당 가구는 특별 공급 신청을 할 수 없었지만 앞으로는 다른 배우자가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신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부부가 같은 아파트에 신청했다가 동시에 당첨되더라도 먼저 접수한 사람은 당첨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부간 중복 청약이 가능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함께 공공주택 특별공급을 신청할 수 있는 맞벌이 부부 합산 연소득 기준은 1억 2천만에서 1억 6천만 원 이내로 완화되었습니다. 청약 제한 조건이 사라지고 소득 기준도 완화되면서 청약자 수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둘째, 배우자의 청약 통장 가입 기간이 인정되며 다자녀 기준도 완화됩니다. 민영주택 가점제에서 지금까지는 본인의 통장 기간만 인정되었으나 앞으로는 배우자 통장 기간의 50%까지 합산 가능하고 민영주택과 공공주택 다자녀 특별공급에서 3자녀 이상 가구만 신청 가능하던 것이 두 자녀 가구도 청약 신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출산 가구는 특별공급 기회와 함께 완화된 소득, 자산 요건을 적용받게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2년 이내 출생한 자녀가 있는 가구는 신생아 특별공급으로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출산 가구의 주거비 부담 경감을 위해 신생아 특별공급으로 청약 당첨 시 입주 시점에 신생아 특례 디딤돌 대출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울러 공공주택 청약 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최대 20%포인트 가산된 소득과 자산 요건을 적용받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개편으로 특공 배분 물량이 조정되기 때문에 자신에게 유리한 전형이 무엇인지 따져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반포 래미안 원펜타스 일반 분양에 대한 관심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소개해드린 청약 제도를 잘 활용하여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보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